위치에 맞춰서 세팅. 83, 시트 130, trim to trim 하고 있어? 50cm. <coughs> 몇 나와?
10.85.
10.85? 찍었어? 그 다음에
5.15.
5.45, 80. 센터 터널이 있어요. 근데 아주 높진 않고 높이는 한 3.5cm 정도, 너비는 24cm 정도. 트렁크 길이는 ISOFIX 하나, 둘, lower anchor 세트는 총 두 쌍이 있습니다. top tether를 꼽는 tether anchor입니다. 이렇게 하나, 두 개, 두 쌍만 준비되어 있습니다. 가운데는 없어요. 이게 북미 지역에 수출되는 차량이 아니기 때문에 유럽과 아시아에만 들어가는 차량이라서 아쉽게도 중앙에 tether anchor는 없습니다. 네, ISOFIX lower anchor의 위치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너무 깊거나 너무 낮으면 안 돼요. 그렇게 되면 카시트를 꽂았을 때 뒤보기 각도가 가파르게 된다든지 카시트의 앞쪽이 들려버리는 상황이 벌어집니다. 또 이 ISOFIX 마크가 여기 달려 있는데 밑에 내려갔을 때 lower anchor가 위치하고 있어야 돼요. 그런데 찾기 어렵게 만들어 놨다 그러면 안전상의 감점 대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그랑 콜레오스의 ISOFIX lower anchor의 위치는 어떤지 한번 보실 건데요.
일단 바로 보입니다. 이렇게 하얀색으로 칠해놓은 이유는 예전에는 다 그냥 검정색이었어요. 아니면 그냥 쇠붙이 색깔이었죠. 근데 카시트를 사용하는 부모님들이 찾지를 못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시커먼 시트 사이에 하얀색으로 이렇게 칠해놓은 쇠붙이가 있으면 바로 찾기 쉽겠죠. 이런 게 카시트 설치에 대한 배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일단은 깊이 그렇게 깊지 않아요. 바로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높이 또한 그렇게 낮지 않아요. 착좌부가 비스듬히 뒤쪽으로 내려가고 있는데 그만큼 착좌부와 등받이가 만나는 이 위치에 로어 앵커를 위치시키고 있어요. 옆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뒤보기 각도가 그렇게 나쁘지 않을 겁니다. 굉장히 평평한 편이에요. 그래서 깊이, 높이, 그리고 쉽게 찾을 수 있는가, 이 부분이 상당히 좋다, 잘 만들어졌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안전벨트 종류는 당연히 ELR 전용 안전벨트입니다. 북미 지역에 수출되지 않는 차량들은 여기에 ALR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안전벨트의 버클 형태 보시겠는데요. 이렇게 완전히 매립되어 있는 방식이에요. 시트에 완전히 매립되어 있습니다. 아예 뭐 틸팅도 거의 어렵고, 이런 안전벨트의 경우에는 이렇게 버클 폭 내에 포함되는 신체 사이즈를 가진 성인들만 그리고 카시트들만 사용하기가 수월할 것이에요. 이게 만약에 이 안전벨트의 폭보다 사람의 신체 사이즈가 더 넓어지거나 카시트 폭이 더 넓어진다, 이 버클은 사용하기 굉장히 어려울 겁니다. 이게 주로 문제가 되는 부분은 플러스 사이즈의 성인이라든지 어린이들이 여기에 탔을 때 이제 버클을 사용하게 되면 엉덩이나 골반뼈를 건드린다든지, 근데 이동이 안 되니까 이제 계속 부딪히게 되겠죠. 그리고 특히 하이 백 부스터 카시트, 부스터 카시트를 사용했을 때 부스터 카시트의 폭이 넓어버리면 여기 간섭이 생길 겁니다. 그 부분은 이제 감점 요인이 되겠죠. 그리고 이 차는 5인승으로 만들어졌긴 하지만 사실상 4인승으로 보는 게 맞는 게, 아까 보셨지만은 여기에 엄청나게 폭이 좁게 버클이 준비되어 있는데 이 버클이 상당히 폭이 좁습니다. 그 상태에서 버클이 매립되어 있죠. 이 버클 폭에 엉덩이를 집어 넣어서 이 버클에 안전벨트를 꼽고 사용하셔야 되는데, 저는 지금 이미 버클에 이 안전벨트 텅이 제 엉덩이를 찌르고 있어요. 그런데 이 버클이 움직이지 않잖아요. 고정돼서 매립이 돼서 딱 서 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이 벨트 텅이 계속 엉덩이를 찌르는 거죠. 이 상태에서 양쪽에 뭐 카시트라든지 성인이 또 탑승하게 된다면 사실상 2열 중앙은 카시트 설치나 다른 승객이 앉기가 어려운 좌석이 된다는 것이겠죠. 차는 넓은데 4명이 여유롭게 타라고 만들어 놓은 차 같아요. 일단은 2열 중앙을 카시트나 승객이 탑승하기에는 쉽지 않을 것 같다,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2열 중앙의 버클 간격을 22cm 정도 됩니다. 사람도 카시트도 쉽지 않은 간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지금 이 상황에서 안전벨트 교차도 중앙에 안전벨트 폭이, 버클 폭이 워낙에 좁기 때문에 알아볼 필요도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때 EV3에서 한번 알아보면서 얘기했던 부분인데 스토퍼인데요. 이 스토퍼를 플라스틱으로 만들지 않고 여기다가 딱 요 매듭 사이에 안전벨트가 항상 멈춰져 있게 만듭니다. 그 이유는 요 부위가 플라스틱이에요. 만약에 여기다가 동그라미 동전 같은 그 플라스틱 스토퍼를 넣어 놨다면 여기서 차가 움직일 때마다 계속 플라스틱이 닿겠죠. 근데 이렇게 매듭을 지어서 섬유로 이렇게 해놨다 그러면은 소리가 안 나게 되는 겁니다. 이런 게 또 아이디어가 돋보이네요. 헤드레스트는 이렇게 알칸타라 소재로 되어 있네요. 되게 좋다. 중앙은 이렇게 폴딩을 위한 기역자로 생긴 헤드레스트가 있는데 사실상 큰 의미가 없는 헤드레스트예요. 인승을 5인승으로 만들기 위한 헤드레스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헤드레스트는 이제 폴딩을 전제로 한 헤드레스트가 아니죠. 기역자가 아닙니다. 그냥 풀 사이즈 헤드레스트인데 상당히 좋아요. 푹신푹신하고 좋은데 이제 시트 각도 이따가 뭐 설치해 보면 아시겠지만 앞보기 카시트를 설치했을 때 각도에 영향을 다소 줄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아주 심하진 않아요. 네, 뒷좌석 승객을 위한 에어 벤트는 여기 중앙에 있습니다. 중앙에서 이렇게 퍼져 나가는 방식이고, 저 밑에 시트 하단부에 에어 벤트가 달려 있고 B pillar는 없습니다. 그 다음에 뭐 뒷좌석을 위한 별도의 sunshade는 없습니다. 여기에 사각형 형태의 <laughs> 삼다수 2개 정도 들어갈 수 있는 컵 홀더가 있고요. 그리고 센터 armrest, 여기도 사각형 컵 홀더가 2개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USB-C 타입 충전 단자가 2개가 있네요. 그리고 뒷좌석에서 에어 컨디셔너를 조절할 수 있는 컨트롤 터치스크린 패널이 있습니다. 뒷좌석을 의존하는 그런 차량은 아니기 때문에 뒷좌석 2명을 위한 공간은 넉넉하고 좋습니다만 아주 뭐 대단한 그런 첨단 편의장치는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뒷좌석은 recline이 되는데요. 이렇게 1단계로만 됩니다. 자동차 뒷좌석은 과도하게 recline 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안전벨트를 사용했을 때 잠기면서 상체를 잡아줘야 하는데 과도하게 reclining 돼 있으면 상체를 잡아주지 못하고 랩 벨트 사이로 몸이 빠져나가기 때문이에요. 이런 거를 submarining 현상이라고 합니다. 여기다가 유럽형 ISOFIX 카시트를 설치했을 때 아이가 한 명인 경우에는 늘 말씀드리지만 조수석 뒤에 설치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조수석 쪽이 인도 쪽이기 때문에 인도에서 안전하게 접근해서 스스로 걸을 수 있는 아이들도 여기서 바로 내리는 것이 더 낫기 때문에 조수석 뒤를 좀 추천드리고, 르노 그랑 콜레오스 같은 경우에는 2열 중앙 tether anchor가 없고 중앙 설치 자체가 이제 불가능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좌우의 위치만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운전자가 신체 사이즈가 클 경우에는 뒤보기 카시트를 운전석 뒤에다가 설치하기가 어렵겠죠. 그렇게 될 경우에 뒤보기 카시트가 뭐 조수석 뒤로 온다든지 이런 식으로 부모님들께서 위치 조합을 한 번씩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ISOFIX 카시트를 한번 꽂아 보겠습니다. 엄청 시원하네요. ISOFIX 전용 카시트를 설치할 때는 지금 방금 보신 것처럼 힘 들이지 않고 그냥 한 번에 쑥 하고 들어가는 게 정상입니다. 카시트는 이렇게 설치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동안 국산차 타면서 깊고 낮고 찾기 어려운 ISOFIX lower anchor 때문에 많은 부모님들이 고생하셨을 겁니다. 우리 주변에서 쉽게 찾을 수 있는 차들이 대부분 그런 차들이었죠. 저 옆에도 서 있네요. 저기 한번 보여줄래? 베이스 각도를 한번 영상으로 담기 어려울 텐데 최대한 한번 보여주실래요? 거의 평면이야. 수평면이거든요. 그래서 자동차 시트는 이렇게 만들어야 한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네, 다이치의 원픽스 360 시즌2 컨버터블 카시트인데요. 최대 legroom을 요구하는 수준까지 눕혀놨습니다. 그런데도 여기에 legroom 공간이 좀 여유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쓰면은 이제 회전할 때도 간섭이 없죠. 르노 그랑 콜레오스에서 이렇게 시트를 제가 잘 만들어졌다고 말씀드렸는데, 카시트 설치하기가 참 좋은 시트다 말씀드릴 수 있는 게, 베이스형 카시트를 설치할 때 두 포인트를 꼽고 그리고 서포트 레그 한 포인트가 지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세 점의 포인트가 카시트를 떠받치고 있는 형태가 되는 거예요. 이런 상황에서는 이 카시트는 이 시트의 무게나 자세를 의존하지 않습니다. 서포트 레그와 베이스 자체가 하나의 지지대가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시트가 할 일은 이 로어 앵커 제대로 만들어주고 밑에 플로어가 지지만 해주면 되는 거거든요. 요 밑이 비어 있다고 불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여기 손이 막 들어가잖아요. 이거는 아무 문제가 없는 거예요. 지지대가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이걸로써 이 카시트는 견고한 설치가 된 겁니다. 하얀색 로어 앵커 보이시죠? 이 착좌부 지면이 여긴데 이 로어 앵커를 약 한 2, 3cm 정도 위로 띄워놨단 말이에요. 착좌부 자체의 각도도 아까 10도 정도로 그렇게 가파르지 않은 데다가 이 로어 앵커를 띄워버리니까 이 로어 앵커에서부터 착좌부 끝까지의 각도가 5도 정도밖에 안 됐습니다. 사실상 수평이라는 얘기가 되겠죠. 여기에다가 이 카시트를 설치하니까 이렇게 매우 좋은 카시트 각도가 나와버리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아이 두 명을 카시트를 설치하고 성인이 탑승하거나 카시트를 3대 설치하거나 그런 상황을 만들기는 어렵습니다. 다자녀용 차량으로는 적합하지 않아요. 그러나 핵가족용, 부모님 두 분하고 애기 한 명, 또는 부모님 두 분 1열에 탑승하시고 카시트 2대만 설치한다 라고 했을 때에는 굉장히 카시트 설치하기 좋은 자동차예요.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지만 유럽형 카시트, 다이치 infant 카시트, 그리고 컨버터블 카시트, 그리고 부스터 카시트를 한번 얹어만 놨는데 <laughs> 예, 택도 없습니다. 이거 설치 아예 불가능한 거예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ELR 안전벨트지만 그랑 콜레오스에서 북미형 카시트를 한번 설치해 보고 있어요. 여기에 보면은 이 안전벨트를 꽉 찝을 수 있는 락오프가 있습니다. 여기다가 이렇게 끼는 거예요. 그래서 쥐어 짜 가지고 요 끄트머리에다가 안전벨트를 싹 끼는 거죠. 카시트가 흔들리지 않죠, 거의. 그리고 수평 인디케이터도 요 안에 들어가 있죠. 유럽 차에서는 북미형 카시트 설치가 불가능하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꼭 그렇지 않다는 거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설치를 해봤습니다. 근데 이제 북미형 카시트를 세대 준비해 가지고 아이 3명을 태우고 싶다 라고 생각했을 때 문제가 되는 부분이 바로 이제 2열 중앙이에요. 2열 중앙 뒤에 tether가 없는 거 보셨죠? 이 뒤에 top tether를 연결하려면 뒤에 tether anchor가 있어야 돼요. tether anchor가 없죠. 그러면 얘는 이 중앙에다가 설치가 불가능한 거죠. 그러면은 얘를 사이드에다 설치하고 이 infant 카시트를 중앙에다 설치하면 되지 않느냐 이렇게도 많이들 말씀하시는데, 일단 이렇게 되면 이제 안전벨트로만 가운데다가 설치를 해야 하는데, 아까 보셨다시피 이 중앙에 버클 폭이 굉장히 좁습니다. 그리고 버클이 움직이질 않아요. 매립돼서. 지금 2열 중앙에 키코 키핏 카시트를 설치했을 때 지금 최대한 운전석 쪽으로 밀어 놨습니다. 매립된 버클에 안전벨트 텅이 꽂히면 이 매립된 버클 자체가 움직이질 않기 때문에 옆으로 보내고 싶어도 보내질 않아요. 그냥 이렇게 수직으로 꽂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딱 이 위치 고정이에요. 그럼 이 남은 자리에 성인 또는 이제 카시트 한 대가 더 필요한 경우가 있잖아요. 다자녀 같은 경우에 남은 자리에 이렇게 폭이 좁고 armrest가 없는 하이 백 부스터가 들어오면 여기에다가 혹시 첫째를 태울 수 있을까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이 부분 가능할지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들어가긴 합니다. 하지만 이 버클 체결을 위해서 여기다 손을 넣어야 되는데, 여기가 어린이 손도 좀 어려울 것 같고, 손이 들어간다 하더라도 저 밑에 버클이 매립되어 있는 상태에서 어린이가 이 안전벨트 버클을 체결하고 분리하는 거는 매우 어렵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이 차량의 전체적인 폭이 좁아서라기보다는 매립되어 있는 안전벨트 버클 때문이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그런 부분이 좀 아쉽네요. 그래서 북미형 카시트를 사용했을 때 2열 중앙을 활용할 수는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카시트 세대 설치는 상당한 이제 제약이 따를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 그러니까 이 차는 어린이 2명이 맥시멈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르노 그랑 콜레오스 에스프리 알핀입니다. 패밀리카 리뷰 및 카시트 체크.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고민 진짜 많이 했는데요. B-입니다. 이 차는 딱 5인승 중형급 SUV와 소형급 SUV 사이 정도 어딘가에 있는 그런 차량인데, 카시트 2대와 성인 이렇게 2열에 탑승하기 어렵고 카시트 3대를 설치하기 어렵고, 그러니까 다자녀용 패밀리카로는 추천하기 어렵습니다. 그리고 두 자녀를 케어하기 위해서 성인이 앉는다고 한다면 그것도 좋은 차라고 보기 어렵습니다.
그러나 아기 또는 어린이 한 명 카시트, 그리고 성인 한 명 탑승하기가 상당히 좋은 차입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좀 자란 아이들 두 명 있다, 요럴 때는 앞에서 부모님 두 분 타시고 뒤에 카시트 두 대만 넣고 사용하시기에는 상당히 좋은 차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제가 평가한 이유는 이 차량의 가격대와 세그먼트 내에서 굉장히 roomy한 뒷좌석 실내를 가지고 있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이 뒷좌석 시트의 만듦새입니다. 시트의 착좌부 각도가 굉장히 평평하면서 그렇다고 그냥 무자비하게 평평하게 만들어서 성인이 탑승할 때는 불편하느냐, 그건 또 아니에요. 성인이 타기에도 불편하지 않게 만들어 놨으면서도 카시트 설치도 잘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그런 시트이고, 그리고 이 로어 앵커의 위치 자체도 착좌부에서 2, 3cm 정도 띄워놓고 깊지 않게 만들어 놓고, 그리고 찾기 쉽게 만들어 놓은 그런 ISOFIX lower anchor이기 때문에 육아에 대한 경험이 그렇게 많지 않은 초심자 부모님들 같은 경우에 카시트 설치하기가 접근성이 굉장히 좋은 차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제가 그동안 계속 북미형 자동차들이 좋다, 북미에 수출되는 차들이 좋다, 2열 중앙에 tether anchor 하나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기도 해왔는데요. 모든 가족들을 수용할 수 있는 그런 차량들에게 좋은 점수를 줘왔어요. 그러나 적은 숫자의 핵가족들, 그런 가족들만 생각한다면 이 차는 상당히 좋은 차입니다. 뭐 다자녀 가족을 포용할 수는 없는 차지만 그 핵가족들을 위한 차로 봤을 때는 거의 이 차가 아마도 가장 상위권에 있는 가족 친화적인 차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하고 여러분께 비추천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상당히 좋은 차네요. 오늘 이렇게 핫한 자동차 르노 그랑 콜레오스를 제공해 주신 돈이 되는 내 차 공유 타운카에 감사의 말씀 전하고요. 예전부터 저도 이제 사용을 해왔는데 타운카가 굉장히 다양한 자동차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빌릴 수 있는 지역도 점점 점점 확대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께서 깔아서 한번 사용해 보시고 내 차를 누구에게 빌려주고 수익을 만들고 싶다, 이런 분들도 한번 타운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굉장히 좋은 플랫폼이니까 적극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항상 이렇게 아이와차에 카시트를 제공해 주시는 대한민국 카시트 제조사 다이치 원픽스 360 시즌2 제품입니다. 다이치에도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그러면 지켜봐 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